205번 문제입니다. 3차 방정식의 세근의 비가 1대1에 3이래. 그럼 세근을 이렇게 두자고. X세제곱 마이너스 12x제곱을 ax뿔 b는 0의 세근을 알파와 2알파와 3알파로 둬. 알파가 0만 아니면 세근의 비가 1대1에 3이 되잖아요. 알파가 뭐가 됐든. 그러면 이제 근과 계수의 관계에서 세근의 합 알파 더하기 2알파 더하기 3알파는 마이너스 a분의 b 그래서 이거 뿔 10이니까 6알파가 12, 알파가 2가 나오네. 그러면 세근이 2, 4, 6인 거잖아. 그러면 둘씩 곱, 2 곱하기 4 플러스 4 곱하기 6 플러스 2 곱하기 6이 근과 계수의 관계에서는 a분의 c, 2다에서 a 나오고 세근의 곱 2 곱하기 4 곱하기 6이 a분의 d에서 b도 나오고. 됐나요?